네, 저희 이제 슈마커 School Attack을 위해서 여기 부천에 있는 무슨 학교죠 여기?
부천정보산업고등학교.
예, 부천정보산업고등학교에 왔습니다. 이 부천정보산업고등학교에 있는 정유진 군이 슈마커 스쿨 어택의 이벤트 당첨자로 당첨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몰래 진행하러 왔는데요. 이제 들어가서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슈마커 파이팅! 아, 울지 말고요.
너희들하고 되게 나 처음 날에 밥도 혼자 먹고 되게 쓸쓸했어. 알지? 그러니까 많이 친해지고 싶어서 방문했거든? 많이 친해지자.
슈마커!
고마워요. 네. 아, 당첨된 이쁘게 신으실 거예요.
네.
슈마커 화이팅! 감사합니다.
유진아 고맙고 사랑해. 슈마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신발 슈마커 많이 살게요.
<laughs> 슈마커 많이 홍보해주세요.
네, 화이팅!